이번 그거, 어, 얘 라자, 라자.
Let's get it. 파이팅.
어, 얘네 야타 있다, 야타.
라자야 라자.
그냥 기둥에, 기둥에 그거. 한조.
오케이, 확인. 확인했어. 뛸게.
라인 알았어, 라인.
야타 필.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라인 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나 게이지 개꿀이거든. 진짜 나만 케어해주고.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Oh my 신대루.
아, 나 왜 게이지 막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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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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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리야 존나 나대는데, 이 새끼 뭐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녹여버리고. 이거 팟찌 각, 팟찌 각, 팟찌 각.
나이스, 미쳤다, 이 사람. 이 미쳐, 미쳤다, 미쳤다.
아, 캬우.
뭐야, 왜 다 죽어있어, 사람이.
궁 가장 빨리 채우는 탱커.
와, 자리야, 뭐야?
이스 자리야. 아, 근데 확실히 너무 좋아졌다.
나 궁 팔십 퍼센트. 우리 모이라 궁 한번 돌렸네, 벌써. 개빠르네. 하, 한조 이 층, 한조 이 층, 한조 이 층. 내가 물어볼게. 한조 보는 중, 한조 보는 중.
잠깐, 잠깐, 나 근데 화물, 나 화물 밀고 있다.
한조 컷, 한조 컷, 한조 컷.
나이스.
맛있어. 카메라 일격. 야, 죽어줘, 죽어줘. 어쩔 수 없어, 나. 어. 한땀 죽어주고, 우리 자탄 찼으니까. 어. 음, 이번에 자탄으로 밀면 돼, 친구들. 오케이, 초월 있어서 힐 밴 거. 음. 어, 자탄 묶으면 힐 밴 한 대.
야타짤, 야타짤.
어, 야타짤. 그럼 그냥 밀면 되잖아. 자탄 묶으면 되잖아. 묶으면 되잖아. 내가 지질게. 묶으면 지질게. 아직은 아니야.
점프, 점프, 고고고.
아직 아니야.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두피 빠지고 나서.
어.
아, 이, 되냐, 이거?
야, 우리 한조공도 좋았는데.
잠깐만. 아, 자탄이 빨리 걸었네. 우리가 야타가 없어가지고.
어. 적도 야타 없었는데.
모이라공이라도 있었으면 붙었을 것 같아.
어.
아, 왜 공 그렇게 쓰는 거야.
야, 모이라 궁 이니시 걸었다. 이니시 걸었다. 들어가줘야 돼. 들어가줘야 돼. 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아, 메이비형 뭐야. 어, 철, 나 이거 있어, 나 있어. 가자.
앞으로 밀어줄게, 밀어줄게, 밀어줄게.
와우, 야타 개꿀맛.
어우, 존나 세다.
잘.
나이스. 너희들 해줘, 너희들 해줘.
한조 버러지 컷.
나이스.
여기 라인 있어.
오케이.
라인 방벽 없어.
잘 밀고 있다.
오, 둔피 뭐야. 뽕둔피 같은데 이거? 뽕둔피 아무것도 못해요. 형, 나 방벽 일 초.
어, 나 아직 못 뛰어. 그냥 죽어. 맞아도 돼.
와, 라인궁, 라인궁 개 쓰레기같이 들어왔어.
어. 방벽 칠 수 있어?
방벽 아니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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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 초, 오 초.
알았어. 오케이. 뻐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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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겨. 이니시 걸었는데? 방벽 칠 수 있어? 오케이.
한조 어디 있어? 한조 이 층에 있는데. 뒤에 근데 둔피 있어, 뒤에 둔피.
어우 my god. 괜찮아. 페이스 굉장히 좋았고. 우리 자탄 기다릴 때까지 좀만 뻐기자, 친구들. 음.
어, 둔피 잘라야 되는데?
둠피 들어왔다, 둠피 들어왔다. 커, 둠피 커, 둠피 커, 둠피 커. 밟아버렸어. 정비하고 한탄 밉시다. 어. 들어갑시다. 동영씨 나 방벽 가능?
연놈 새끼들.
나이스 한조, 나이스 한조.
어, 리퍼, 리퍼. 화물에 리퍼. 리퍼 망령아 빠짐. 저쪽으로 간다, 형.
어, 리퍼 아직 안 죽었어?
아, 죽었어.
어, 리퍼 죽었다.
쟤네 자리하고는 계속 나랑 동시에 빠져. 나 이제 왔어.
어. 아직 탱, 기다려. 탱커 아직 안 왔어, 친구들. 어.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나 방벽 있긴 한데.
망치 타이밍이야.
우리 누가 없는 거 아닌가, 지금?
아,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메이까지 있어. 우리 융화 준비됐어.
이 층에 리퍼. 리퍼 망령아 빠짐, 형.
오케이.
아, 위험한데요.
융화 빼고, 융화 빼고, 융화 빼고. 망치 빼고.
나이스. 왼쪽에 리퍼 올라왔어.
망치 하나 빼고, 포까지 빼고.
왼쪽. 형 앞에 리퍼.
진입할 타이밍, 진입할 타이밍. 진입!
어, heal ban, heal ban, heal ban.
진입!
진입, 진입, 진입. Wow, unbelievable. 졌다, 이거.
미쳤다, 이 사람. 이 사람 누구야? 나다, 이 씹새끼들아!
텐션 보소. 이거 이게 새벽, 새벽 네 시에 텐션이야? 아, 진짜 잘 논다.
아. 그래, 그래, 그래.
뭐야, 상대 자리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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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아, 근데 모이라가 융화 진짜 빨리 돌리는데? 그래?
응.
어. 아, 융화 빨라요. Good, good. 융화 빨라서 좋았다, 진짜로. 근데 나 메달은 없어. 메달은 없는데 뭔가 하고 있는 것 같긴 해.
나는 존나, 존나 잘하고 있어.
진짜 다 맞아주는 것 같아. 아까 맞아주는 역할인가, 이거?
약간, 그렇지.
어, 어.
둔피 한조? 밥이네.
아, 근데 잘 밀었다. 근데 진짜 시그마가 너무 안 나온다. 진짜.
딱 보이는.
이건 진짜 망했다, 시그마. 스킨 만든 의미가 없다.
어, 달아, 달아. 힐 밴 많이.
어우, 마신대로. 힐러들 믿었는데. 아나 죽었다. 할만해. 진짜 할만해. 버텨보자. 둠피 잡았다. 메이가 해줬다. 나이스.
한조 필.
너무 좋았고. 야오리.
나 딜 존나 세, 그냥.
야, 둠피 봐줄게, 그냥. 둠피 지져버릴게, 그냥.
유리하니까 죽으면 안 돼. 지금부터. 오케이.
나 공 있어.
벌써?
쟤네 셀방 빠짐, 셀방 빠짐.
어, 오케이, 확인. 모이라네 의문사 조심. 한조 의문사 조심. 쟤네 중앙 빠져.
와, 이거 힐 너무 잘 들어가. 둠피, 둠피.
나이스 방벽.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아, 나이스 한조궁 미쳤다. 아니, 힐러님 미친, 미친 거 아니야, 힐러 이거?
와, 근데 힐러 킬 개잘
날 케어해? 이거를?
왼쪽 이 층에 둠피 있거든?
미쳤다, 힐러. 와, 힐러 발 너, 많이 봤는데?
자탄 썼나? 어, 얘네 디바로 바꿨어요.
모르겠어.
개꿀.
어.
바티스트 있다.
힐러가 살려주네?
어, 어, 그거 빠짐, 그거 빠짐. 불사 빠짐. 둠피 필. 메카 터짐. 아니, 아니, 죽이면 돼.
둠피가 둠피, 둠피짤.
그렇지. 나, 나 공, 나 공,
나이스, 이걸 잘라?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불사 빠졌다.
맥크리 필.
나이스, 다 잘랐어. 유지만, 유지만 돼, 유지만 돼. 맞아주고, 맞아주고 복귀. 어. 자리야가 원하는 거 모든 거 다 해줬어. 진짜. 맞아줬어. 에너지 채워주고.
나 공 금방 차.
어. 나 팔십오 퍼센트. 불사 빠졌어. 이거 너무 좋은데? 너무 좋다.
너무 좋아, 형, 지금.
시간 너무, 진짜 장난 아니게 벌어졌는데?
힐러, 힐러도 그냥 개공짜. <laughs>
공짜다, 이거. <laughs> 진짜. 너무 공짜였는데?
한 타임 더 나오겠다. 나 공 있어요?
와, 자탄 타임이 나오겠다.
이 새끼들 근데 불사에 깔면서 오는 거지.
바체가 너무 못하는데? 또 불사 또 갈겠지? 아, 이거 진짜 위험하다. 이거 너무 먼저 빠졌다, 우리 방벽이. 아까랑은 좀 달라.
어?
송 하나 잘랐는데. 이거 메이, 메이 방벽 잘못 뺐어. 어.
와, 씨발, 게임.
이거 메이, 바- 메이 방벽 잘못 뺐어, 이거. 진짜. 초반에 빨리 빼서 진 거야, 이거. 어.
아, 그, 해골되는 게 줄었다고?
아니, 메이 그, 이들 잘못 뺐어. 아까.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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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공도 뭐라 하는데?
어, 먼저,
버프 됐다니. 아, 여기 살짝 둔피한테 좀 휘둘릴 것 같아. 나 지금 가고 있어. 같이, 같이 뭉쳐서 좀 빼자, 이거.
어. 한조 힐 주세요.
이걸 애들, 아, 내 애들 궁 상태를 모르겠네. 얘네 또 자리야 나왔어.
쟤네 궁 많을 텐데? 안 썼잖아.
뒤에 둔피. 케어 씹어줬구요. 얘네 가졌어, 가졌어.
붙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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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줘.
어.
아, 못 버텨, 못 버텨, 못 버텨. 마지막, 나 마지막 비벼, 비벼볼게.
되나, 이거?
비벼볼게. 어. 비벼야지. 아이고.
아, 나 자탄이 있긴 한데. 파멸 빠짐.
두 타임 벌기 힘들지. 시간 좀 끌어줘야겠는데?
얘 불사 빠지는 거 기다려야 되는데.
하...
뽕둔피. 어, 잔다, 잔다, 잔다. 뽕둔피 자는 것 같아. 아, 내가 걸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한번 걸어야 돼.
우리가 네 명 묶어주고 있어, 이거.
할만해, 할만해. 시간을 벌었, 시간을 벌었어. 두 명 잘랐고. 괜찮아. 오케이. 이득 많이 봤다. 이번 탄 이득 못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득 진짜 봤는데? 이득 많이 봤다. 어, 괜찮아. 상대방 궁 뺐다는 게 나는 이, 궁 뺐다는 게 진짜 긍정적 요인.
왼쪽에 둔피.
어.
빠짐.
자탄 뺐어. 진짜 좋아, 이거. 망치는 그냥 막으면 돼. 망치만 안 맞으면 되는데.
어, 이거 들어오는데?
망치, 망치 믿고 오는 거야, 쟤네.
아, 힐러 다 잘렸다, 이거. 아, 메이궁이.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이거 위험한데, 이거?
아, 이거 진짜 위험한데? 레킹볼 가져와야겠다.
와. 아, 메이가 씨발 궁을.
이거 메이 이강벽이 너무 안 좋았다. 이거.
메이 숙련도가 너무 후달리는데? 메이 벽이 뭐.
음. 메이가 안 좋았어. 먼저 방벽 빼고 그거 기다렸다가 들어왔어. 어, 아. 아이, 팩트. 팩, 팩트예요, 팩트. 고치면 돼, 고치면 돼. 어.
솔직히 마지막
어. 그건 님 알아서 하시고.
메이궁 진짜 그지처럼 쓰니까 씨발 그냥 밀고 들어오잖아. 다 터지고.
어. 임팩트가 하나도 없었다는 건 팩트잖아. 이건 어쩔 수 없지 뭐.
메이가 뭐 센스가 있어. 씨발 벽도 이렇게 병신처럼 한 구멍 하나 빠진 것처럼 쓰던데.
그러니까 세 번까지는 벽을 잘 쳤는데 마지막에 벽을 잘못 쳤어.
나 방벽 없어요 지금. 들어온다.
아, 오케이.
가자. 질중지.
어우, 존나 아프다.
방벽 있어 나.
Nice heal ban, nice heal ban. Focus 들어가야 돼. 아, 걸려졌다.
나 공원이야.
살아 일단 살고.
한타만 해 한타만.
어, 자리야 궁 찼다.
한타 준비합시다. 자리야궁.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가봅시다.
가자.
얘네들 방벽 다 빠지는 거 보고 갈게.
어. 방 빠졌다. 셀만 빠짐, 셀만 빠짐.
어, 나 잔다. 나 케어 가능. 헤헤헤, 뭐야 얘네들.
나이스.
얘네들 바티스트 그 불싸미 들면서 계속 그냥 조금씩 조금씩 전진하네.
음, 이게 윈스턴 궁이야, 이게.
라자로.
얘들아. 좋아, 좋아. 좋았다. 흐름 좋아. 굉장히 좋아, 지금. 아니, 사라까지 가서 너무 재밌어. 나는.
음.
응.
길 오지게 빨고 있거든 지금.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개 삐졌네 병신 같은 새끼.
잊어, 그냥. 어. 다 잊자, 얘들아.
이곳의 인간과 옴닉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법을 배울 수만 있다면.
아, 메인님이 한 세 번 정도 잘 막아줬는데 마지막 그게 좀 아쉬웠다는 거지. 뭐, 님 탓은 아니에요.
아, 라이.
예. 음, 잘 막았으니까 잘 뚫으면 됩니다. 음.
얘네 시그마인데? 뭐야.
우리 힐 밴 많다. 근데 야타라고?
시그마 있어 얘네. 개꿀이야.
야타면 약간 좀 힐 안 될 수 있어. 내가 좀 살아야겠다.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어.
얘네 시그마 방벽 없어.
나 방벽 좀 줘. 방벽, 방벽 가능?
너무 지금, 아 이거 먼저 찍어줘야 되는데. 나이스. 불사 없애줄게 내가. 내가 돌아가면서.
야, 시그마 잘랐어. 메인탱 잘랐으니까 들어가. 야, 위도, 위, 야, 위도, 위도우님.
자리야 필.
그래, 둠피, 둠피 잘라줘.
아 좀비 저거 잘라야 되는데. 야타를 왜 씨발라마. 와 좀비 필. 형 뒤에 리퍼.
위도우 게임 안 하는데?
아 이거 할만한데. 씨. 방벽 저또 있으나 마나야. 시그마 공셔틀이야 그냥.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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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뒤에 집중, 뒤에 집중, 뒤에 집중.
야, 시간필, 시간필.
아, 왜 이렇게 못해. 이 새끼 뭐해. 아, 저 벌레 때문에 져야 되냐. 아, 저,
위도 깨 던지는데? 난 저도 상관없지만.
못하면.
걔 잡년이네 진짜.
와, 뭐야.